음력 팔월달 꽃기호 닭입니다. 금의 기운입니다. 금. 이 분들도 금융 쪽이나 아니면 이런 경매 쪽이나 이런 쪽에서 일을 하시는 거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재테크에도 좀 관심이 많고 네, 하시면 잘 할 수 있다. 또 영리하고 비교적 정직합니다. 공사구분 정확합니다. 영리하고 정직하다 보니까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공사를 구분하다 보니까 냉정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나 그건 그냥 그 팔월의 닭띠가 갖고 있는 성향의 하나예요.
어, 사람이 이상해, 뭐 너무 냉정해, 정이 없어.
이런 식으로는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고향을 떠나서 살아야 이분들은 잘 살 수 있다.